이제 결혼 전에.
결혼 전엔 너무 예뻐요 다.
어?
아, 놀랬잖아.
뭐 하고 있었어?
나?
아, 둘이 커플티 입었.
그냥
단풍 구경?
풋풋하다.
짠!
이게 뭐야?
자기 겨울 운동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잖아.
아, 진짜. 아니, 월급 받아서 부모님 용돈 드리고 저축도 하고 그러면 자기 쓸 돈도 없잖아.
자기가 나중에 취업해서 나한테 선물 많이 해주면 되지?
그래, 약속할게.
그럴 일은 없을 거야.
내가 열 배로 갚을게.
그랬더라면 이혼 얘기 안 나오지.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우리는 일 학년 때부터 모두의 부러움을 받는 캠퍼스 커플이었죠.
점심 뭐 먹으러 갈까?
대학 졸업 후 제가 먼저 취업했고 백수인 영수에게 용돈까지 주며 잘 챙겼습니다.
찌개. 나부터 소주?
남자는 이제 군대 갔다 오고 그러니까.
그렇지.
그래서 옷을 사줬구나.
남자가 좀 늦지.
네, 여보세요?
어, 저 휴대전화.
어, 오랜만이다, 저거.
추억의 폰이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정말요?
취업했나? 취업했나 보다.
아, 아, 감사합니다.
취업했나 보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무슨 전화야?
자기, 나 취직했다.
아, 진짜 축하해. 아, 자기야 너무 고생했어.
우리 일차는 기쁘다.
고마워, 다 자기 덕분이야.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얼마나 좋겠어.
에, 내가 뭘. 자기가 다 열심히 한 덕이지.
응?
<laughs> 축하해.
청혼해야지.
어. 자기야, 우리 결혼하자.
오,
정말?
네.
나도 좋아.
진짜? 고마워. 내가, 내가 진짜 잘할게. 진짜 내가, 내가 열, 내가 백 배로 갚을게.
얼마나 듣고 싶었던 말이었던지 저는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습니다.
진짜 고마워.
아, 지금까지 너무 예쁘다.
응.
결혼 후 우리는 누구보다 행복했습니다.
어.
저기 혹시 너 영수 아니니?
한 여자가 하나.
어, 너 나라지?
어머, 반갑다. 너 여기 살아?
어, 나 여기 우체국 앞에. 어.
부인이랑 스타일이 완전 다른데요?
자기야, 누구야?
아, 어, 나랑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나라라고 친구야.
어, 영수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어, 어. 저렇게 덥석 손을?
어, 손잡으면 안 돼.
거의 십오 년 만인가?
어.
너무 손을 오래 잡고 있는다.
반가워.
어, 예.
어,
너무 오래 잡고 있어.
조금 예의가 없으시다.
노매너다.
남의 남편을 저렇게 손을.
손 놔!
어, 그래, 연락해. 어, 나 연락처 그대로야. 어.
응, 그래. 자주 봬요.
뭘 자주 뵈.
뭘 자주 해.
어, 난 저런 스타일 안 맞아요.
미쳤나 봐. 어, 최악이에요.
진짜 싫어.
야, 누가 보면 전 애인인 줄 알겠더라?
에이, 말도 안 돼. 무슨 소리야. 아, 내 사랑은 이렇게 딱 옆에 있는데.
야,
신경 쓰이지요.
신경 쓰이지.
또 한 동네 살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런데 남편은 고등학교 동창이었다는 그 여자를 만난 후부터 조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열한 시네. 어, 자기야 배고프다. 점심 뭐 먹을까?
나 이제부터 샐러드 먹을 거야. 닭가슴살 없나?
왜?
없으면 계란이라도 좀 삶아주라.
몸매 관리하는구나.
아니, 언제부터 샐러드 먹었다고.
갑자기 자기 관리를?
삼시세끼 밥만 먹는 사람이.
나 살 뺄 거야. 밥 안 먹어.
저희가 왜 저래? 갑자기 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야.
아, 이건 의심할 만하다.
남자가 갑자기 외모에 신경 시작하면 그 의심할 만한
그렇지.
뭔가가
일인가요?
아내한테 잘 보이기
어?
그렇지.
위한 걸 수도 있잖아요.
아니지. 그런 남자가 어딨어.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laughs> 이분이 정말 마실 만한 분이.
어, 아니야. 남자가 어떤 급격한 변화, 예를 들면 몸매에 신경을 쓴다든가 새 옷을 자꾸 사려고 한다든가
네.
어.
뭐 향수를 쓴다, 내지는 뭐 안 듣던 어떤 음악을 듣는다거나, 이거는 위험 신호라고 저는 봐요.
어. 그러니까 여자 육감이라는 게 그냥 육감이 아니라.
그렇지. 뭔가 새로운 여자에게 잘 보이고 싶은 그런 욕망 때문에 이제 어떤 그 삶의 변화가 확 일어난다고 봐요.
어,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아니 자기 이제 노후에 더 건강을 위해서 몸 관리하고 이런 건데 뭐 특별히.
음.
근데 그게 내가 건강관리를 위해서 남자가 저런 것과 뭐가, 그러니까 이상한 느낌이라는 게.
약간의 그 들뜬 상황 있잖아요.
아, 맞아요.
약간 달뜬 그런 표정과 어, 뭔가 이렇게 걸음걸이도 이렇게 사뿐사뿐 이렇게 한다거나 뭔가 이렇게 어, 눈빛이 달라지는 거지.
아. 아, 지금 타이밍 자체가.
그걸 육감으로 느끼는 거지.
음, 타이밍 자체가.
타이밍 자체가.
그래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게 이게.
근데 이 와이프 입장에서는 지금 그 동창을 만난 후에 이러니까 어, 뭐야?
음.
연결시킬 수도 있.
어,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연결도 연결이지만 이상하게 여자들은 안 되니까요. 저 남자가 평소랑 다르다. 그러니까 그냥 진짜 건강 관리하려고 딱 안 되니까요.
그거 알지, 그거는.
아, 근데 실제로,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으셨어요?
착각하는 거야.
뭔가 변, 네, 변화가 있다거나.
우리 남편이요? 자기 이런 외모를 가꾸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laughs> 어, 예.
어, 저랑 비슷하구나. 아.
아무것도 하잖아요. 저는 궁금해요. 도대체 이 사람이 언제 관리할지. 예.
어, 오.
와, 운동도 진짜 열심히.
그러니까 생전 안 하다 저러면 이상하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안 하던 짓을 하면 이상한
이상하죠.
예.
거야.
어.
점심 준비 다 했어. 어디야?
어, 나 지금 공원에서 운동 중이야. 오늘부터 당장 운동 시작하려고.
뭐라고? 아니, 산책도 가져가면 귀찮다고 안 한다는 사람이.
이제 관리가 필요한 나이잖아.
오.
꾸준히 운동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와.
어, 알겠어.
그때부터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외모에는 전혀 관심 없던 남편이 운동을 시작했고 외출하기 전에는 거울을 보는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음.
어?
남편을 이십 년 가까이 옆에서 봐왔지만 이런 모습은 저도 처음이었습니다.
어, 신경 쓰이지, 그럼.
이런 걸 여자의 직감이라고 하나요?
어, 촉.
혹시나 하는... 결국 저의 걱정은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아, 어, 자기야. 나 오늘 좀 늦을 것 같아.
응? 그런 말 없었잖아.
어, 오늘 저녁에 동창 모임이 있어.
동창 모임? 난 연락 못 받았는데?
아, 어, 대학교가 아니라 고등학교. 어, 고등학교 동창 모임.
자기 나랑가 나랑가 개 보러 가는 거 아니야?
아이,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 오늘 거기 가지 마.
그래, 가지 마,
아니, 왜?
어.
가지 마.
됐고, 당신 동창 모임 가면 오늘 집에 들어올 생각도 하지 마.
그죠. 가지 말려면 가지 마야지.
근데 타당한 근거가 없이 가지 말라 그러면 남편도
아니, 자기 왜 그래? 나 사 년인가 오 년 만에 가는 동창인데. 그리고 동창회 뭐 나라만 오냐? 조용히 놀다가 일찍 들어올게.
내가 분명히 말한다. 당신 오늘 거기 가면 나 오늘 문 안 열어줄 거야.
아니, 자기도 지난달에 동창 모임 다녀왔잖아. 아, 그리고 나라는 다른 일이 있어서 못 나온대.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지? 나 확인한다.
어! 확인해, 확인해.
그 문제의 여자는 안 나오고.
나 늦었다. 나 갔다 올게.
과연 안 나올까?
이거 먹고 가.
아, 늦었어, 늦었어. 다녀올게.
저는 어쩔 수 없이 남편을 동창 모임에 보내줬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예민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우, 아우, 제수씨, 어.
아, 이 사람 술도 안 마시는데 대체 얼마나 마신 거야?
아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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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파, 쇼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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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야, 얘는 안 본 사이에 뭐 이렇게 살이 쪘어? 어.
아니, 이 사람 술 대체 얼마나 마신 거예요?
아, 제수씨, 아, 영수 녀석이 오늘 첫사랑 만나서 기분이 아주 좋았나 봐요.
에?
<laughs>
네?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뭐 다 지나간 일인데요, 그죠? 예.
꼭 저런 친구들 있어.
그러니 아우 진짜 저게 회방꾼이 있어.
까봐 입방정
음, 꼭 분란을 일으킨 친구가 있다니까.
있어.
아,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요. 예. 아, 예.
네, 안녕히 계세요. 일어나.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나서 기분이 좋아서 그랬나 싶었습니다.